피가 하는 일. 피가 하는 일이 있어요. 피가 몸에서 이렇게 돌아가는데 피가 하는 일인데 뭐라 그랬어요? 제가 얘기했어요. 어? 순환. 그것도 맞는 얘기고. 식사. 아, 아버지는 멋있게 얘기하지 식사래. 아버지 얘기가 맞습니다. 영양 공급. 뭐라고요? 따라합니다. 영양 공급 시작.
영양 공급.
예, 피가 하는 일이 영양 공급 식사입니다. 연일이 아버지 말씀하신 것처럼. 두 번째는 산소 공급. 뭐라고요?
산소 공급.
산소가 뭐예요? 숨 쉬는 거예요. 오케이. 예. 자, 그러면 피가 빨개. 피가 빨개인데 왜 빨개지게 해요? 피가 빨개. 어? 피가 왜 빨개? 아, 순환이 안 되니까. <laughs> 피는요, 철분이 많아서 그렇답니다. 철이 녹슬면은 빨개지잖아요. 그죠? 예, 철분이 많아서 피가 빨갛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잊어먹지 마세요. 제가 또 물어볼 거예요. 다음 주에 와서. 자, 박수 시작. 하나, 둘, 셋, 넷. 나의 살던 고피 복싱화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셋, 넷 울고불고 꽃대걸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셋, 넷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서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르르르. 헤이, 저기 가는 저 총각 조심하세요. 오물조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헤이, 따르릉 따르릉 비켜나서요. 자전거가 나갑니다. 따르르르. 저기 가는 저 처녀 조심하세요. 오물조물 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새 나라의 어르신은 일찍 일어나십니다. 잠꾸러기 없는 나라 우리나라 대한민국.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세. 잘 살아보세. 잘 먹어보세. 아, 잘 먹어보세.
우리도 한번 잘 먹어보세. 잘 먹어보세. 잘 싸보세. 아, 잘 싸보자고요. 우리도 한번 잘 싸보세. 잘 싸보세. 잘 놀아보세. 아, 잘 놀아보세. 우리도 한번 잘 놀아보세. 잘 놀아보세. 잘 웃어보세. 아, 잘 웃어보자고요. 우리도 한번 잘 웃어보세. 잘 웃어보세. 손 들고 있습니다. 시작. 아, 하하하하. 시작. 아, 하하하하. 한 번 더. 한 번 더. 서비스. 아이고.